자, 월요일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전범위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내일은 양도, 그다음에 채권자 취소권 등등 나옵니다. 채총에 조금 밀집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채각에서 임대차가 나오는데, 그 한 달 전이죠. 한 달 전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한 칠 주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충당공제 사백구십, 사백구십이 조였나요? 조문이. 자, 사백구십, 음, 맞네요. 사백구십삼 조, 사백구십사 조, 사백구십오 조죠. 오 조. 사백구십오 조의 소멸시효 완성된 채권에 대한 상계. 얘가 나와요. 사백구십이 조 타고 이거 가는 그 임대차 엄청난 판례 하나가 출제가 빡 될 겁니다. 한번 써보셔야 돼요. 임대차가 과연 연타로 나올 것이냐. 갖고 계신 교재를 통해서 좀 찬찬히 좀 살펴보시고, 자, 오늘은 일 문이, 일 문이 전세권 저당권인데 세 문항으로 들어갔고, 그 해설집의 보충 문제 좀 한번 봐보실까요? 보충 문제. 페이지 보시면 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처음엔 이걸 내, 내드리려고 했었는데 변호사 시험에 기출이 됐다 그랬죠, 올해. 자, 보충문제 이천십구 년 변호사 시험 사례형 기출문제 및 해설인데 조금 더 어렵고 같은 판례번호에 있는 집행법까지 내버렸어요. 변호사 시험은. 자, 법원행시랑 변호사 시험은 같다 그랬습니다. 결국은 민사집행법 내용이 끊임없이 출제가 같이 될 건데, 변씨는 일 문에서 민집법 내용을 대놓고 내버렸거든요. 이따가 한번 봐요. 실전문제 일 번 보고 보충문제 보고 잠깐 쉬었다가 점치랑 그리고 법정지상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객관식 시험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항상 정리를 잘 해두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권 저당권은 법적 근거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삼백칠십일 조에 있어요. 그리고 삼백칠십칠 조가 준용규정이죠. 음, 여기서 보면 지상권이랑 전세권 목적이래 보세요. 전세권 목적입니다.
금전이 나올 수가 없죠. 왜냐면 얘는 일단 이게 없잖아요. 지료는 원칙 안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돈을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 전세권도 마찬가지로 전세금이 나오긴 하지만 전세금이 아닌 겁니다. 전세권 그 자체 그대로 목적하는 거예요. 부동산이죠. 저당권은 부동산, 담보, 목적이어야 해요. 그리고 이에 가름하는 지상권, 전세권. 맞네. 지상권은 토지, 전세권은 건물 또는 토지. 근데 건물 전세권이 훨씬 더 많이 나온다라는 것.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시작하는 게 이것부터 가셔야 돼요. 전세권의 유효 여부입니다. 전세권의 유효 여부. 자, 성립 요건과 관련돼서 설정 계약이 필요하시고, 그 다음에 전세금 지급이 필요하다. 그리고 나서 등기하시는 게 맞죠. 이게 바로 유효 요건이에요. 성립 요건이면서도 유효 요건이기도 합니다. 자, 근데 전세금 지급이 안 됐다. 이러면 큰일 나는 거죠. 자, 인도는 성립 요소가 아닙니다. 인도는. 자, 인도는 성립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전세금이 갖고 있는 성격을 두 가지로, 일단 전세권은 용익 물권적 성격, 그리고 바로 이거죠. 담보 물권적 성격입니다. 담보 물권적 성격. 이 두 가지를 전부 가지고 있어요. 답안지에 얼마만큼 현출하느냐가 핵심 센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용익물권은 전세기간이 존속기간 만료되면 그냥 등기 말소 없이 당연 소멸인데, 담보물권적 권능은 살아있다. 그 얘기를 지금 전세금이 하고 싶었던 거예요. 따라서 용익물권, 담보물권 두 가지로 가지고 있는데 현실 지급돼야 되는 건 맞아요. 보세요. 반드시 지급돼야 되는 건 맞습니다. 반드시 지급은 되어야 함. 맞아요. 이거 무조건 지급이 돼야 돼. 자, 근데 과연 이 지급이 현실 지급일 필요는 없다. 현실 지급일 필요는 없으니까 이걸로 지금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보세요. 기존 채권 갈음이죠. 갈음. 갈음. 그리고 나서 이 기존 채권에 갈음했던 게 여기였어요. 임대차 보증금 우선 회수 목적이 들어간 이게 바로 일문의 삼입니다. 일문의 삼이에요. 사실관계가 좀 틀어지죠. 사실관계가 틀어지니까 얘는 전세권이 무효가 나오는 거고 얘는 그대로 유효인 거예요.
이제 사안에서 살펴보셔야 됩니다. 전세권이 유효구간으로 갔는가 아니면 무효구간으로 갔는가. 일단 일문의 일과 일문의 이는 유효구간이죠. 자, 그리고 나서 전세권이 이제 기간 만료로 소멸이 되면, 자, 전세권 기간 만료로 소멸된다예요. 일단 객관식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전세금이랑 전세금이랑 그리고 vs 등기 서류, 아, 그리고 인도 들어가죠. 이게 동시행관계 있단 말이에요. 하나가 더 붙죠. 등기, 말소 등기 서류 역시 서로 동시행관계에 있으니까, 있으니까 이 판례가 엄청났던 게 안타깝죠. 인도를 먼저 했어요. 인도는 먼저 이행을 했는데 얘를 이행 안 했다라는 겁니다. 이행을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동시행관계에 있는 상태에서 전세금에 대한 법정 이자를 가져가죠. 이게 부당이득이 아니라 그랬어요. 자, 임대차와 다릅니다. 이걸 임대차랑 달리 보셔야지. 천천히. 아니, 동시행관계 있으면 이거 법정이자는 줘야지. 왜냐면 불법점유 아닌 것만 되지 부당점유인 건 맞잖아. 그래서 법정이자 부당이득 줘야 되지 않을까 이랬는데 이 전세권 사안은 인도를 먼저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학부 시절 때도 그렇고 레포트 같은 걸로도 쓸 때도 그렇고 그 다음에 수업을 들을 때도 아무도 설명을 안 해주는데 제 성 변호사님께서 한번 설명을 해줬습니다. 야, 만약에 이거 뒤집어진 사안이 나면 어떻게 될까? 등기 서류를 주고 인도를 안 했어. 그쵸? 등기 서류를 주고요. 반대로 뒤집어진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반대로 뒤집어진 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생각만 해보는 거예요. 만약 if죠. 야, 그러면 등기 서류는 제공을 했는데 만약에 인도를 안 했으면 이것도 전세권자의 부당이득이 될까? 당연히 안 되죠. 전세권자 부당이득 안 된다라는 게 일단 교수님들 생각인 거죠. 맞춰줘야죠. 맞춰줘야 되는 거 맞죠? 근데 우리가 본 건 이거 임대차에서 봤습니다. 맞죠? 또 씨에프를 걸게. 임대차에서는 부당이득 나왔다 이거죠. 인도 안 하면 이건 부당이득이 나왔어. 지금 제가 이거 설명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을 지워버릴게요. 임대차에서도 목적물 인도와 보증금이 서로 동시행 관계에 있는데 임대차에서는 인도를 안 했다? 그럼 점유하고 있는 만큼 부당이득이 나옵니다. 이건 판례가 있죠. 근데 전세권에서는 이거 판례가 안 나왔어요. 판례가 없다.
판례가 있는 사안은 인도를 먼저 해버리고 서류를 안 준 이 사안입니다. 기억 잘 하셔야 돼요. 일 차 객관식 기출로 가장 많이 나왔던 거, 전세권이 종료되면 전세금과 등기서류 그리고 인도가 서로 동시행 관계에 있는 바 인도는 되었으나 여전히 등기서류 등이 제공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전세권 설정자가 전세금에 대한 법정이자 상당을 취득하는 것, 그거 부당이득이 아니다 이랬습니다. 그쵸? 지금 이거 가지고 말을 만들어냈죠. 만들어냈어요. 자, 십 초 동안 지금 제가 한 것도 음미해보세요. 입 밖으로 꺼내보시는 겁니다. 올해 나올 거예요. 일 차 객관식에. 제 목소리가 귀에 맴돌 겁니다. 자, 확인됐죠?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누구와의 관계야? 전세권자랑 설정자 간의 관계잖아요. 그러니까 고민할 필요도 없이.